네, 안녕하세요. 코인코치입니다. 그럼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혼자 매매하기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현재 단타 매매 관련해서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는데요. 보시고 계신 화면이 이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매매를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오픈 카카오톡 방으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이 부분에서 찍어 드렸는데요. 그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요 매물대 그리고 요 매물대를 짚어드리면서 이쪽으로 하락을 하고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 매물대까지 하락을 하고 상승 또는 반등 후 하락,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다만 결론적으로는 이 매물대까지도 내려오지 않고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 줬는데요. 그럼 이 현재 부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상단선과 하단선을 이렇게 그어놨는데요. 얼핏 보기엔 거래량도 그렇고 형태도 그렇고 상승형 쐐기형 패턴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만약에 제 판단대로 상승형 쐐기 패턴이라면은 이렇게 무지성으로 상승을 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텔레그램에도 올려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던가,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이동을 하다가 속임수로 한번 상단선을 돌파해 준 후에 이렇게 하락을 하던가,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현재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꼭 상단선에 닿으란 법은 없죠. 이렇게 이동하다가 마지막 파동이 보통 상단선에 닿지 않고 이렇게 바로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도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은 따라서 이렇게 살펴볼 게 많이 없는데요. 다만 RSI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현재 보시는 차트는 1시간봉 차트이고요. 이 고점이 점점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RSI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지금 하락 divergence를 더블로 이렇게 생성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물론 1시간 봉뿐만 아니라 지금 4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고점은 올라갔지만, 캔들의 고점은 올라갔지만 RSI의 고점은 낮아진 지금 하락 divergence를 이렇게 형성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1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62평선이 거의 다 지금 캔들하고 맞닿아 있죠. 따라서 이렇게 캔들이 오르더라도 이 62평선 부근에서 맞고 다시 하락할 가능성을 좀 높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상승형 쐐기 패턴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 분석이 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캔들이 이런 상단선을 다 무시하고 무지성으로 이렇게 쏘게 되면은 숏은 리스크 관리를 꼭 해 주셔야 합니다. 다만 이렇게 무지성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4시간 차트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지성으로 나온다 해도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ABC 패턴이 완성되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이 28점 중후반 구간에서는 큰 하락으로 다시 이뤄지지 않을까, 큰 하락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되돌림 하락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차트 분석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